할배요. 내한테는 왜 예쁘다고 한 번 안 해주더니 내 친구한테 예쁘다 할게. 투명이야. 내가 술 먹은 보람이 있는 게 숙취해소제 마켓하지. 아, 짜증나.
Long time no see.
야, 박나영 실물을 보네.
언니 잘 지냈어요?
야, 얘 왜 이렇게 성숙하고 예뻐졌어? 내 말이. 째째깐이었는데.
난 애기고 싶다고.
어, 우리, 우리 발도 닦아주고 손도 닦아주잖아.
그래서 어, 어, 발손 닦아주는데 <laughs> 어 이거야. 왜 이러면 우리가 알아서 막.
찍을게요. 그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뭐야? 누구야?
나야.
<laughs>
뭘로 할까요?
그 이거 마지막 저 마지막 이거 넣어요. 마지막. 그 귀여울 것 같아.
응.
뭔데요? <laughs> 너무.
아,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언니.
근데 둘 다 킬포야.
투명이야.
내가 그 여기 진짜 먹고 싶어.
와, 노랑 애들도 예뻐.
예쁘지? 예쁘지? 이거 구름에 그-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와. 우와.
괜찮지?
어, 배경이랑 너무 잘 어울려. 어 진짜.
미친 것 같아.
아, 잘못 나왔어.
와. 죽이네.
복갱해.
오늘 뭐 시작 한 판 하실 거예요?
네, 일단 먹고 시작하려고요. 이거 좋은 것 같더라고요.
짜란, 이거는 봉화 약수식당의 닭불고기 이 인분인데 삼만 원인가? 그리고 문어. 문어는 영주 묵호문어 가가지고 사왔어요. 요거랑 할머니 묵은지랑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 일로 와.
쪽쪽 짜먹어야 돼. 약간 오렌지 향이 나는 그런 시럽 맛 나요.
키가 크더라면
이쁘더라 아까. 아, 그 이뻐.
할배요. 내한테는 왜 예쁘다고 한 번 안 해주더니 막 내 친구한테 예쁘다 할게요.
니는 니는 이쁜 얼굴이 아니고 무던코.
<laughs>
이게 얼굴이 지금 보는 게 다 틀린다.
가는 예쁜 아이겨.
니는 묻어나고 자는 이쁘고.
와, 씨.
그럼 그래 이쁘단다.
능이백숙은 내가 다 사맸디만 나보고 묻어나게 생겼단다. 미치겠다. 뭐.
그냥 기본적으로 <laughs> 그거잖아.
무던하면 좋아 사람이.
못생긴 애한테 귀엽다 하는 그 느낌이잖아. <laughs> 씨.
못생긴 게 아니고 무던하게 점잖게 보이고.
사람이 좋아.
반은
동그란 게 이쁘다잖아.
진짜 웃기지? 나 할배가 예쁘다는 소리 하는 거 처음 봤대.
이거 어디 갔?
응. 아, 쩔어.
오.
한국에 없는 요즘 대란템. 음. 오늘 하루를 버티려면 이거 먹고 시작해야 돼. 오늘 마켓을 잠깐 제가 얼리 버드로 오픈했는데 사 분 만에 품절됐어요, 여러분.
Yes.
먹고 이거를 어떻게 나오게 하냐면 이거를 꼭 쥐고 있으면 거품이 올라오거든요. 와,
대박이지.
야, すごい.
깜빠이!
미친 거라니까. 이건 어때?
아, 죽여. 깜짝 놀랐어.
이거는 세븐일레븐에서 그냥 간단히 산. 음. 음. 이거 먹고 야키니쿠 먹은 다음에 야키니쿠 집에 뜨거운 사케가 있는지 물어보고 이치란 본점이에요. 또 후쿠오카 그래가지고 이치란 간 다음에
야, 진짜 맛있지 않냐, 꼬치도?
응.
어, 세상에. 음, 너무 맛있다. 처음 보는 한자야.
꼬치가 편의점 주제의 고품격이야.
이거?
응.
진짜 맛있어.
아! 인간미 두 봉을 딱 짜먹고 후쿠오카 시작합니다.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생은 생이다. 구름 같아. 야키니쿠 집을 갔는데 야키니쿠 집이 여섯 시부터 한다고 하셔가지고 이거 먹고 가려고요. 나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다시 호텔에 돌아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어서. 아, 이거는 그 돈코츠 같아요. 빨리 드셔보세요, 이혜민 씨. 약간 이 집 순댓국 냄새 나거든요? 그만큼 돈코츠가 진하고 그 정도요?
오, 되게 진해.
확, 확 진해? 먹어보게요.
진짜 존나 짜.
응.
대박이지?
우리나라 순댓국보다 진한데?
오, 오. 근데 약간 순댓국 맛 난다, 그치? 살짝. 음, 음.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까? 맛있다. 국물 특이해.
맛있다. 음. 근데 된장 맛도 나지 않아?
된장처럼 구수하긴 한데.
되게 구수해.
교자. 교자도 먹어볼게요.
대박이야? 안 뜨거워?
열, 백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 먹어. <laughs> 미친.
음. 하나 더 해줄까?
응. 이야. 이렇게 국물하고 먹어야 되거든요. 타마고. 먹어. 먹어봐, 진짜로.
음식 됐어. 음! 너무 맛있어.
혀를 제가 두껍게 달라 해가지고 야끼니쿠 집인데 구운 요거 맛있잖아요. 야채 요거도 시켰어요. 혜민이가 자꾸 소혀가 저렇게 두껍냐면서.
대박도, 아니, 옆면 그
이게 일 센티미터는 넘는 거, 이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될 것 같아.
어, 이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딱 두 점만 먼저 올릴 거예요. 얘네가 두꺼운 거니까 미리 좀 구워놓죠. 레몬 사왕. 레몬이 거의 하나는 들어간 것 같아.
진짜 많이 넣어주긴 한다.
레몬 사와.
와.
이거 한 잔 먹고 자면 아주 그냥 어?
와, 미쳤다. 어떡하니? 너무 맛있어. 잔 자체가 그리고 얼려, 얼려놨나 봐.
어. 이거를 먹고 안 먹고 진짜 달라, 그치?
응.
아침에.
아침에 너무 상쾌하게 나왔어.
아침에 그냥 원래처럼 일어나듯 일어나. 자, 시작해보자. 오이 된장국을 시켰어요. 이게 또 일본 사람들은 입을 헹구는 음식이라고 이런 걸 먹거든요.
진짜 맛있겠다.
그래서 이거를 시켰습니다.
너무 맛있, 너무 맛있다. 이거 어떻게 이런 맛이었나? 이거 봐봐.
아니 이게 와사비 향이 나는 밥, 밥이랑 된장이랑 섞인 건데 코가 약간 찡한 게 너무 맛있어.
나 진짜. 응.
아니 이게 우리나라 그 딱딱한 계란말이가 아니야.
수영아. 응?
보여? 이렇게 장어가 들어있어요, 안에.
어떡해.
메뉴판에 없지만 시키고 테파리 먹어보세요.
그냥 오독오독이에요? 오, 진짜.
완전 오독오독이에요.
어. 맛있지 않아?
와, うまいですね.
おいしいですか? 와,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내가 후쿠오카 올 때마다 두 판씩 먹어.
진짜로 진짜 맛있어, 그치 이정은? <laughs> 진짜 맛있지 이거? 와, 이게 두부 크림치즈고 블루베리 잼 얹어있어요. 와, 대박! 와.
目玉のとこの軟骨を。
정원아, 정원아 일어나. 정원아 일어나.
にキロぐらい出てます。
大きいっすよね、なんか。
だから今産卵期なんで。
うん。
난 후에
먹고 난 후에 드셔도 돼요. 세 분 한번 드셔보십시오.
これあの
강황이랑 헛개가 아니어가지고 멀꿀 열매거든요.
これいらない。
おいしい?
おいしいですか?
이게 돔이거든요. 그래서 돔을 여기다 찍고 참돔을 얹어서 이렇게 먹는 거래요.
おかわり言ってくださいね。
오차즈케 名人から水を注ぐ。
와. 뜨거워. 안 매울 것 같은데? 안 매울 것 같아. おいしいですか?おいしい? 진짜 맛있어요. 아, 한국어 되게 잘해. おいしいですか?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와, 호수공원 너무 예뻐. 내가 일부러 네 개 가져왔어. 두 개 전에 먹고 후에 먹게. 이거 먹고 안 먹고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왜 오한마로 맞은 거 같잖아. 그게 없다.
내가 그때 봉화 갔을 때 안 먹었잖아. 난 죽는 줄 알았어, 그 다음날. <laughs> 사경을 헤맸잖아.
너만 그랬지?
어. 이모는 먹었어, 이쁜 이모는.
그러니까.
그래서 이쁜 이모가 어머 얘 나는 속이 이렇게 편하다고 이러는 거. 그래서 왜 나는 안 줬어? <laughs> 내가 이랬어. 나 안 먹었잖아. 죽는 줄 알았어.
오늘 영상에서 최다 출연한 주당간편. 유월에 본마켓을 오픈을 하는데요. 저번에 제가 얼리버드로 하루 오픈 딱 했을 때 사 분 만에 품절이 된 그 숙취해소제입니다. 앞에 영상을 좀 보셨겠지만 진짜 실제로 찐으로 술 모임 때나 친구들하고 약속 때 먹고 있고, 처음에는 저희 소속사 레페리 매니저님들이 진짜 숙취해소제 너무 좋은 게 있다 해가지고 미팅 끝나고 술자리에 갈 때 몰래 챙겨주셨어요. 술을 좀 많이 먹는 날에는 오로로로 쾅쾅을 하거든요. 이거를 먹은 날에는 안 하더라고요. 그 술 마시고 다음날 아침에 오히려 저는 빨리 깨는 편이거든요. 진짜 그 갈증이 심하고 숙취가 굉장히 심해요. 늘 다른 숙취해소제를 먹어봤지만 크게 별 효과를 느껴본 적이 없는데 이 제형입니다. 달콤하면서 새콤한 오렌지향 맛이 나요. 짜서 먹는 스틱형이 저는 좋더라고요. 평소에 집에는 이렇게 보관을 하거든요. 삼십 대가 되니까 체력이 진짜 너무 안 좋더라고요. 정말 그지 체력. 예전에는 아침 일곱 시까지도 놀았는데 요즘은 그냥 열두 시만 되면 집에 가고 싶고 막 그러더라고요. 평소에 숙취해소제라고 하면 헛개나 강황이었거든요. 멀꿀 열매가 들어있대요. 제가 이거를 통해서 멀꿀 열매를 처음 알게 되었는데 특허 원료라는 거예요. 알코올성 간 손상의 보호를 한다라는 임상이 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저감 기능이 있대요. 술 마시고 아침, 밤 이렇게 새서 하루를 꼬박 버리시는 분들 계시죠? 술 먹기 전에 한 포, 술 먹고 나서 한 포만 먹으면 알스분들도 개운한, 재밌는, 즐길 수 있는 술자리를 가질 수 있어요. 알코올을 권장하는 영상이 절대 아니지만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술을 일주일에 세 번은 넘게 마시거든요. 모임도 많기도 하고 미팅도 많기도 한데 그때마다 이제 저를 위해서 챙기는 주당간편입니다. 현대백화점에서도 구할 수 있고 카카오톡 선물하기에도 있다고 해요. 제가 그래서 이번 마켓에서는 한 박스에 일곱 개 들어간 박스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일곱 명이 있는 술자리에서 하나만 나눠줘도 굉장히 센스 있는 센스쟁이가 되거든요. 환도 먹어봤는데 환은 저는 약 같아가지고 먹기 불편했고, 액상은 배불러서 먹기 힘들잖아요. 유리병이고. 편의점에서 구매하지 마시고 제가 주당마켓 할 때 쟁여두시면 진짜 가격 대비도 가성비도 굉장히 좋아요. 오늘 영상은 제가 세로 영상으로 한번 제작을 해봤는데 오월에 모임이 굉장히 많았던 달인 만큼 저의 일상 영상을 세로로 담아봤습니다. 어, 반응이 좋으면 다음에도 세로 영상으로 한번 제 일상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유월 십사일 수요일에 오픈됩니다. 제 인스타 링크로 놀러오세요.